이번 영상에서는 hop on 이어서 발음하는 연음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의 P 소리와요. 뒤에 약한 모음 소리가 오게 되면 P가 된 소리를 내는데요. 이 전 영상 Look at에서도 설명드렸는데요. 된 소리는 숨 참기를 했다가 공기가 파열되는 소리입니다. 강하게 파열이 되기 때문에요. 와 같이 된 소리로 돼요. 여기 예로 보시면 like it, stop it, pick up 처럼요. 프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기 숨참기 했다가 약한 모음 소리 hop on 이렇게 된 소리로 발음을 하셔야 합니다. 상세한 발음 기호 볼게요. 네, H는 입 조금 벌리셔서 흐 하지요. 그리고 A 소문자는요. 아라고 소리를 내는데요. 길게 위아래로 긴 O 모양을 벌리면서 소리는 아로 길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으로 합니다. 어, 어, 예, 이렇게요. 그럼 살짝 오 소리가 들어간 아 발음이에요. 점점 길게 발음하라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프 하죠. 입술 붙였다가 터트립니다. 프. 그리고 on인데요. 거꾸로 C 모양 발음기호입니다. 이 소리는요. 오라고 내지만 위아래로 놀랐을 때 어라고 하는 것처럼요. 벌리면서 소리를 오라고 냅니다. 길게요. 어, 어. 그러면 입 모양 때문에 오라고 소리를 내지만 어 소리가 더 많이 나는 발음이에요. 끝엔 N입니다. 혀 위치 윗니 안쪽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붙이셔서요. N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 On, on 이렇게 되죠. 연음하지 않고 각각 발음해 볼게요. Hop on, hop on. 이어서 발음하면 hop on, hop on. 예, hop 하면서 공기가 나가잖아요. Hop, up 하고 공기 막았다가 터트립니다. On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된소리로 발음해 볼게요. Hop on, hop on. 빨리 해보겠습니다. Hop on, hop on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hop on 하죠. 어서 타라고 할 때에 쓰는 표현이기도 한데요. 억양 살려서 hop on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Hop on, hop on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예문은요. 관광을 하실 때에 이 hop on, hop off 버스가 있잖아요. 이 투어하는 버스요. 그래서 hop on, hop off 버스를 이용해야 해요 라는 문장이에요. You should take the hop on, hop off bus. 예, 천천히 해볼게요. You should take the hop on, hop off bus. 한 번 더요. You should take the hop on, hop off bus. 네, 빨리 더 해볼게요. You should take the hop on, hop off bus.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하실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